기쁨이 퐁퐁 서밋 타임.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우와, 정말 멋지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여기야, 여기.
헉!
<laughs> 안녕.
안녕.
너희들은 누구야?
하나님께서 땅속에 자라도록 만드신 고구마야.
아, 하나님이 만드신 채소 고구마구나. 고구마야, 안녕.
<laughs> 반가워.
오늘은 다른 채소 친구들도 함께 놀러 왔어.
다른 채소 친구들?
까꿍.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난 브로콜리.
우리는 파프리카.
우리는 파프리카.
우리는 버섯이야.
우리는 버섯이야.
우와, 하나님께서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채소들을 이렇게나 많이 주셨구나.
오늘 멋쟁이 렘넌트들이 여기다 모여 있다던데.
정말이야? 그럼 채소들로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요리를 소개해주자.
우리랑 같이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래?
좋아. 그럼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채소들로 맛있는 요리를 해보는 거야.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함께 요리해 볼까요? 그럼 손을 깨끗하게 씻고 재밌는 요리를 하러 출발!
오늘은 여러 가지 채소로 고구마 채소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요리 재료를 알아볼까요? 고구마, 브로콜리, 파프리카, 버섯이 필요해요. 그리고 피자 치즈, 꿀, 우유, 케첩이 필요해요. 요리 도구로는 도마, 빵칼, 숟가락, 여러 개의 그릇을 사용할 거예요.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파프리카, 버섯, 브로콜리를 썰어줄 거예요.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썰어주세요.
고구마를 쪄서 껍질을 벗겨요. 고구마를 으깨줄 거예요. 숟가락으로 자르고 장갑을 끼고 주물주물 주물러요. 우유를 넣으면 부드러워져요. 달콤한 꿀도 조금 넣어줄게요. 그릇 바닥에 고구마를 깔아줄 거예요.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가며 깔아주세요. 고구마 위에 케첩을 발라요. 썰어둔 채소들을 넣어요. 피자 치즈도 듬뿍 넣어주세요. 남은 채소도 한 번 더 넣어주고 맨 위에 치즈를 올렸어요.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넣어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넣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채소가 듬뿍 들어간 고구마 채소 피자 완성!
음, 맛있는 냄새. 그럼 완성된 피자를 함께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파프리카도 아삭아삭하게 씹히고 음, 브로콜리랑 버섯도 아주 맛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채소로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오늘 어땠나요? 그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만든 피자도 소개해 주세요. 그럼 안녕!